자, 여러분들 썸네일 보시고 들어왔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알려드릴게요. 호요플레이 여기서 들어가면은 이벤트가 뜨잖아요, 옆에. 여기서 조금 돌리다 보면은 별들의 약속이란 게 있어요. 그걸 들어가시면 여기 사전 예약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. 처음이면. 예약 한번 이거 해보겠습니다. 눌렀을 때 자, 시월 이십이일 날 이 보상들을 준답니다. 자, 이거 진행하면은 이 뽑기를 할 수 있어요. 일단은 이 미니게임 플레이하기로 다섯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. 아, 망했다. 아니, 뭐야, 아직도 십육 점이야? 야, 이건 죽었다. 와, 다섯 장 다 받았죠. 랭킹 어느 정도, 예? 어디 나 상위 십육 퍼센트야. 커뮤니티 팔로우로 한 개 더. 아, 커뮤니티 팔로우 하고선 확인 받고 공유하는 걸로 한 개 더 해서 총 일곱 개. 이 뽑기 확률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오백 원석이 영 점 영영일칠 퍼센트인데 안 준다는 거죠, 뭐. 제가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. 제발 좋은 거 원석이면 돼. 오, 나이스. 제발 원석. 오, 나이스. 뭐야? 오, 이, 오, 예? 나이스 원석? 몇 개? 아, 이십 개. 그래도 평타는 쳤는데? 십이 퍼센트를 삼 연속 뚫고 한 번 더 뚫어가지고 팔십 원석 먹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초대 연동이라고 있는데 복귀, 신규 유저 등 초대하시면은 사십 개씩 줘요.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파티 초대를 누르면 이 링크가 지금 복사가 됐거든요. 이거를 그냥 친구에게 공유하거나 유튜브에 공유하세요. 이제 뽑기 쿠폰 한 개를 주면서 총 네 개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원석을 더 얻을 수 있겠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빠이요.